네, 안녕하세요. 어린이 현대미술교육연구소 빅피쉬 아트 대표 소영쌤입니다. 지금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데요. 제가 오랜만에 빅피쉬 아트 유튜브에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한 해를 보내면서 내년에도 저희는 열심히 미술 교육을 할 테지만 지금까지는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좀 기록을 많이 해왔다면 내년부터는 이 빅피쉬 아트 유튜브를 세상의 모든 미술 시간이라는 주제로 저나 저희 원장님들 또 저희 선생님들이 다양한 미술 교육에 관련된 팁, 또 부모님들이 고민하시는 부분, 미술 선생님들이 고민하시는 부분들을 잘 편집하고 모으고 정리해서 좀 올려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학부모님들 아니면 BPC 같은 경우에는 미술 선생님들이 많이 보세요. 학교 선생님들도 많이 보시고 저희가 강의하거나 세미나 하면 공교육이나 사교육 또 기업이나 기관들도 관심을 많이 보여주시는데요. 지금까지 지난 10년간 했던 미술 교육 프로그램 중 온라인화 시킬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연구를 해서 도서관이라던가 기관이라던가 미술관, 문화재단들과 함께 좀 공교육으로 온라인 미술 교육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2월, 3월, 4월, 그다음에 여름, 가을까지 1년간 그 온라인 미술 강의를 300회 정도 넘게 했었어요. 저도 한 100번 정도는 했던 것 같고 하루에 3번 정도 진행됐던 적도 있고 또 제가 어른 대상 강의를 하면 저희 원장님은 어린이 대상 강의를 한다거나 또 저희 선생님들이 도서관에서 어린이 대상 온라인 미술사 교육을 한다거나 그래서 저희가 횟수를 세봤더니 300번이 넘는 온라인 미술 강의를 했는데 이렇게 1년을 겪고 나니까 아직도 온라인 미술 수업에 대해 조금 헷갈리고 좀 어렵다 하는 분들도 많고 그것이 진행하는 교사건 학부모들이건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과연 좋은 거야? 필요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희처럼 이미 그 교육기관의 한 업무로서 아니면 중요 테마로서 온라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교육기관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주제를 요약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10분 동안 온라인 미술 교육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종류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해요. 자, 이제는 더 이상 그 온라인으로 수업을 한다, 이게 그 특별한 일이 아니거든요. 사실 온라인 교육학이라는 것도 제가 대학원을 다니던 2008년도, 9년도부터도 이미 논의가 많이 되어 왔어요. 근데 저희가 오프라인 교육에 너무 이렇게 매진하다 보니까 온라인 교육학 이론, 온라인 교육학자들, 온라인 교육의 미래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2020년 딱 들어오면서 온라인 교육, 그다음에 e-learning들이 대두가 됐고 학교들도 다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고 또 그 학원들도 영어나 수학이나 이런 지식 바탕이 되는 학원들은 온라인 전환이 상당히 좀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됐는데 예체능 교육이 좀 온라인이 진행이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왜 이렇게 쉬었죠? 온라인 강의를 너무 많이 해서 <clears throat> 그런가? 일단은 미술 같은 경우는 온라인을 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태권도 좀 온라인으로 힘들죠. 피아노는 하시는 분들이 또 생겼고, 발레도 있고, 음악도 있고 다양한데요. 제 생각은 결국엔 우리가 2020년, 21년, 25년, 2030년을 살아가려면 온라인 교육은 아주 아주 평범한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제 조카들만 해도 영어 유치원을 다니는 친구들은 오후 3시까지 온라인 교육을 하느라고 제가 이제 이모로서 아, 빅피쉬 온라인 수업 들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이모 나 3시까지 영어 유치원 온라인 하는데 오늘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한 5시, 6시가 되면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영어 유치원과 또 어린이집이 다를 수 있고 또 유치원 다니는 친구들 다를 수 있고 학교 다니는 친구들 다를 수 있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미술도 온라인으로 충분히 교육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의견이에요. 물론 저랑 의견이 다른 분들도 많겠죠. 근데 학부모님들도 잘 아셔야 하는 게 외부가 너무 위험해지면 집안에서 온라인 교육을 하는 것이 정말 그냥 평범한 일상이 되었을 때쯤에 많은 친구들이 온라인에 잘 적응을 하고 어떻게 소통을 하는지를 알고 있을 때 우리 아이는 아, 내가 좀 컴퓨터를 못한다는 이유로, 내가 직장 다니니까 바쁘다는 이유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은 다 혼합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우, 미술은 오프라인으로만 배워야지 이런 분들도 여전히 계시고, 선생님도 학부모님들도 아니야, 미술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교사도 있고 학부모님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친한 미술 선생님이 이제 본인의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 만족도 결과 표를 보여주셨어요. 학교에 이제 자문위원으로 이제 학부모님으로 활동을 하시는데 실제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됐을 때 효과가 좋았던 과목이 도덕과 미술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미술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온라인 수업이 아이들이 되게 좋아했고 재밌어 했었다라는 의견을 주시면서 그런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어차피 창작을 하는 과정에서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또 그 재료가 있다면 얼마든지 아이들이 개인의 교육 공간, 개인의 집에서도 선생님과 함께 미술 수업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크게 저희 같은 경우도 도서관 온라인 어린이 미술교육, 문화재단 미술교육, 그리고 서울시와 함께하는 공교육 미술교육, 그 다음에 빅피쉬에서 하는 온라인 미술교육 다 하고 있는데 다 특징이 달라요. 그래서 어떠한 좀 수업은 이벤트성이 강하고 어떠한 온라인 수업은 체계적으로 수업 진도를 나가면서 그 주제 중심에 맞게 수업을 하고, 또 어떤 수업은 상당히 창의력 중심이어야 하고, 또 어떤 수업은 이론이 상당히 중심이 돼야 되는 수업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 미술 교육도 그냥 형태가 한 가지가 아니라 아주 아주 다양한 형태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경험을 해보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온라인 미술 수업의 종류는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도 다 제 얘기를 들으면 아, 맞네. 결국엔 두 종류네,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녹화입니다. VOD라고 하죠. 이거 어머님들, 선생님들 상당히 많이 익숙하세요. 저희가 토익 시험 보거나 아니면 수능 시험 보거나 임용고시나 다양한 나라에서 하는 국가고시 볼 때 온라인 수업 이미 저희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저는 미술 선생님이었고 미술 임용을 공부했던 시기도 있었는데 그때 온라인 수업을 막 들으면서 빨리 감기해서 더 많이 들어야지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던 시절이 있어요. 그것이 아이들에게 넘어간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좀 기본적인 온라인 미술 교육은 VOD 녹화 방식이 있어요. 강사나 교사나 educator가 아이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녹화해 놓고 한 번 녹화해 놓으면 아이들이 언제 어디서나 이걸 듣고 미술 활동을 따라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교사 입장에서는 한 번만 녹화를 잘하고 편집을 잘하면 편할 수는 있겠지만 이 녹화나 편집이 상당히 아이들의 흐름에 맞게 재밌게 진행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키트를 잘 포장해 놓고 아이들에게 배송해서 수업을 하게 하는 거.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VOD 미술교육의 단점이 있어요. 실시간 소통이 부족하다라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내 수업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 눈을 마주치기가 어렵고, 또 어떻게 보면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유튜브에 무료 영상 미술 교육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과 이것이 뭐가 다르지? 차별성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VOD 온라인 미술 수업을 선택하실 때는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유튜브에서 넘쳐나는 미술 컨텐츠와 뭐가 다르지?
이런 식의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육자 역시 내가 VOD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교육을 하고 싶은데 이미 유튜브에 비슷한 것들이 많다면 조금 의미가 없겠죠. 무료로 배포되는 좋은 미술 교육들이 많아지고 있고 이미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대부분 이런 키트들은 좀 반제품을 씁니다. 우리 미술 선생님들은 반제품이 뭔지 아시죠? 요즘에는 뭐 아트랄라, 핸즈코리아, 뭐 세움아트 이런 반제품 공장을 가지고 움직이는 미술교육 재료 사이트들이 많기 때문에 뭐 가면 만들기, 그다음에 공룡 만들기, 집 만들기, 뭐가 있을까요? 정말 많아요. 네이버에 미술 반제품, 미술 놀이, 뭐 미술 만들기, 쿠팡에도 정말 많아요. 이미 너무 많고 10,000원에서 한 3, 4만 원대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은 사실 조금 열정이 있는 어머님들이면 선생님 수업 안 듣고 어머님이 재료만 계속 사서 일주일에 5개씩, 10개씩 주시는 어머님들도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VOD 온라인 미술 수업은 이제 재료가 너무 반제품이 됐을 때 아이들의 미술 교육이 공예나 장식 교육으로 흐를 수가 있어요. 이미 공룡의 형태가 있는데 거기에 색칠만 한다거나 컬러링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미술 교육의 의미가 장식과 공예 교육으로만 흘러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들도 아, 이게 VOD네. VOD는 반제품을 쓰나? 확인을 해보시고 반제품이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저도 미술관 교육할 때는 반제품 씁니다. 그리고 기업 교육할 때도 500명, 1000명을 가르쳐야 될 때는 반제품 매우 유용해요. 근데 같은 반제품이더라도 어떻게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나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서 미술 수업을 선택하시면 보다 좋은 수업을 선택하실 수 있는 안목이 생기겠죠. 이런 VOD 수업의 장점도 있어요. 장점은 뭐냐면 우리 아이가 상당히 속도가 느린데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다 보면 다 같이 함께 수업 시간을 일구어 나가기 때문에 손이 느린 우리 아이는 조금 따라가기 힘들 수가 있겠죠. 이럴 때는 잠깐 스탑해놓고 영상을 아이가 혼자 좀 하다가 다시 틀고 이런 장점도 있고요. 또 뭐 할머니 집이나 아니면 뭐 여행을 간다거나 국내 여행 가시잖아요. 그럴 때 키트만 챙겨가시고 엄마가 요리 준비할 때 그거 보여주시면 좋은 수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VOD 온라인 미술 수업의 장점과 단점을 제가 이렇게 좀 이야기를 솔직하게 해드려 봤어요. 또 이제 미술 교육 기획자의 입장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학부모님의 입장, 미술 강사의 입장, 교육 기획자. 보통 이렇게 교육 기획자의 입장에서는 VOD 그 녹화는 수혜자, 교육 수혜자가 상당히 많아집니다. 한번 녹화를 해놓고 키트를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배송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교육을 받고 있는 수혜자들의 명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너무 똑같은 것들이 많아지면 희소성이 그만큼 사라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교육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온라인 미술 교육 방법입니다. 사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술 교육인으로서의 제가 생각할 때는 두 번째 방식을 저는 더 좋은 온라인 미술 수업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또 때로는 상황상 요 수업을 선택할 수 없을 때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 수업이 좋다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해보니까 확실히 이 쌍방향 온라인 수업이 좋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녹화가 아니라 실시간 줌이나 요즘엔 구루미 이런 것들 많이 쓰죠. 네이버 밴드는 사실 쌍방향이 아닙니다. 교사 혼자 이야기를 하고요. 아이들은 말을 할 수 없어요. 채팅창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쌍방향은 줌으로 했을 때도 아이들이 화면을 켜놓고 선생님과 얼굴을 보면서 5명에서 6명 정도, 아니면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10명이어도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매주 언제 만나서 함께 미술 활동을 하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실제로 오프라인과 상당히 비슷한데 공간만 온라인으로 이동을 한 겁니다. 온라인 교육학에서는 이런 것들을 blended learning이라고 하는데요. 온오프라인이 좀 결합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서 각자 알아서 해라가 아니라 미술 수업도 원래 오프라인에서 했던 것처럼 몇 시에 언제 들어와서 원래 우리 만났던 친구들하고 만나서 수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빅피쉬 온라인 스쿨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장점이 있다면 오프라인하고 거의 동일하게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신기하게 오프라인에서는 질문을 하면 누구는 하고 답을 하고 누구는 답을 안 해요. 근데 온라인은 한 명씩 선생님이 이렇게 모니터를 보고 있어요. 자, 이제 누구 얘기해볼까? 누구 얘기해볼까? 정말 그럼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고 순서를 기다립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발표를 좀 질서 있게 한다거나 의외로 토론을 잘한다거나 이런 상황을 보이는데, 이런 장점들은 사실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온라인 미술 교육을 줌으로 했을 때, 온라인 미술 교육은 아니에요. 온라인 교육과 관련된 책이 진짜 많아요. 저도 그 책을 다 봤는데 온라인 교육의 장점이 의외로 어린이들도 발표 문화에 익숙해진다라는 어떠한 장점들이 다양한 교육학자나 선생님들의 이야기, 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 쌍방향 온라인 미술 수업은 선생님이 줌이나 구루미를 켜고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입장을 하면 그때부터 제한된 시간, 100분이나 90분 아니면 1시간 동안 미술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수업과 좀 비슷하고 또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죠. 대신에 실제 학원을 가듯이 부모님들이 시간표 조정을 해주셔야겠죠.
밤이나 낮이나 아침이나 아무 때나 들을 수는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보통 BPC는 90분에서 100분 정도 수업을 그대로 해요. 근데 온라인 수업을 안 해보신 선생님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생각보다 20분만 해도 에너지가 지칩니다. 오프라인은 다양한 변수가 있고 아이들과 촉감을 서로 만진다거나 쓰다듬어 준다거나 티키타카가 상당히 많이 돼요. 그래서 그 시간들이 상당히 수업 시간에 많이 쓰이는데, 우리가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 정말 온라인에서만 수업을 하기 때문에 실제 준비했던 PPT에 예를 들면 거의 1.5배 정도를 준비를 해야 하고 아이들과 스토리텔링이 끊기면 안 돼요. 제가 지금부터 한 3초 동안 아무 말도 안 해볼게요. 3초만 안 해도 아이들은 선생님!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오프라인에서 3초 동안 말을 안 하면 선생님이 무언가를 하고 있구나 보고 있고 물어보지 않아요. 같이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칠해볼까? 이렇게 되겠죠. 근데 온라인은 선생님이 3초만 보이스를 스탑해도 어? 끊긴 거야? 선생님 어디 가셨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온라인 교육자는 솔직히 말하면 쉴 새 없이 90분, 100분을 조잘조잘 아이들을 위해 잘 떠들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어른들 미술 강의할 때 오프라인은 PPT가 예를 들어 전 좀 정해져 있어요. 오프라인 기업 강의를 나가거나 오프라인 뭐 이렇게 강의할 때 2시간 기준 제가 60쪽이 PPT라면 온라인 수업할 땐 전 80쪽, 90쪽 늘립니다. 왜냐하면 질문을 아무도 안 할 수도 있고 집중이 잘 되니까 이야기가 빨리빨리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고, 실제로 쌍방향 온라인 수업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친구들과 함께 뭐 말 이어나가기 게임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고 뭐 숨은 그림 찾기 이런 것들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많아요. 이것들도 사실 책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학자들의 이론, 온라인 교육의 교수법. 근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되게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고, 또 교사가 가장 고민을 해야 되는 거는 쌍방향 수업일 때는 그 VOD 녹화랑은 좀 다르게 주제 자체가 상당히 창의적이면 좋습니다. 학부모님들도 이런 걸 살펴보시면 좋아요. 내가 선택한 이 미술교육원이 주제를 정할 때 정답이 있는 쪽으로 미술활동을 하는가? 아, 정답 없이 아예 선상지 모양처럼 열어버리는가? 자, 예를 들어 알에서 누군가가 태어났다. 누가 태어났을까? 완전히 상상이죠. 이런 것들로 그림을 그려나간다거나, 아니면 이 길의 끝에는 뭐가 있을까? 아, 선생님이 지도를 가지고 왔어. 온라인으로 보니까 구글 지도가 막 있네. 근데 이 길 끝에 뭐가 있는 것 같아? 갑자기 지도가 끊겼어.
거기서 아이들의 상상력이 발휘가 된다거나, 아니면 대부분 창의미술 수업은 아이들이 답을 갖고 있잖아요. 나만의 생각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 쌍방향 수업에서는 이런 식으로 좀 창의적인 수업을 계속 같이 진행할 수 있고, 와, 너 아이디어 너무 재밌다. 우리 누구누구는 무슨 아이디어를 했네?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우리 누구누구는 무슨 아이디어를 했네? 이러면서 실제 교육원에 온 것처럼 아이가 한 번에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의 수업을 해도 3, 4명, 5명의 결과물을 보게 돼요. 미술교육의 장점이 뭐냐면 똑같은 질문에 다른 답을 하는 거예요. 근데 VOD에서는 아이가 다른 친구의 답을 볼 수 없지만 쌍방향 온라인에서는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했어. 저 친구는 이렇게 생각했네? 저 친구는 이렇게 생각했네 하면서 아이들의 아이디어가 다양하게 되죠. 그럼 그 수업이 끝나고 나면 그 아이는 엄마, 나는 그 지구에서 화산이 폭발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 라는 질문에 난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친구는 그렇게 얘기하더라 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이 아주 다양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교사가 조금 힘들지만 온라인 쌍방향 수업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다면 이제 결정을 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거 아시죠? 뭐든 잘하는 아이들은 VOD도 잘하고요. 실시간 온라인 쌍방향 수업도 잘합니다. 근데 어떤 아이는 혼자서는 너무 하기 싫어하고 혼자 하면 대충 하고 끝냅니다. 이럴 때는 쌍방향 미술 수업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또 우리 아이가 나랑 대화할 시간도 많이 없고 요즘에 다 VOD인데 미술만큼은 좀 선생님하고 만나서 소통하고 싶다. 친구들도 많이 못 만나고 있다. 이럴 때는 저는 좀 팀이 있는 이렇게 4명에서 5명, 6명, 7명이 수업을 함께하는 온라인 수업, 쌍방향 수업하면 아이에게도 소통의 창구가 되니까 좋을 것 같고, 근데 혼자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이 친구가 혼자서 보낼 수 있는 방식이 많이 부족하다. 이럴 때는 저는 VOD도 여러 개, VOD 미술 수업도 비상약처럼 좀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미술 교육인들, 우리 미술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질문에 제가 답을 드리자면, VOD로 녹화된 미술 수업을 만드실 때는 키트 연구를 좀 정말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검색만 해서 나오는 반제품을 쓰시면 안 되겠죠. 그건 자기 자신에게도 좋지 않고 교육자로서, 기획자로서 아이들한테도 특별히 차별성이 없죠. 그래서 항상 나의 교육이 장식이나 공예로만 흐르지 않도록 창의적인 잠재성을 넣을 수 있도록 수업을 좀 기획하시면 좋고, 쌍방향 미술 수업을 하실 때는 혹시나 내 수업을 학부모님들이나 아버지나 할머니가 함께 볼 수도 있다. 어머니 나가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중간에 줌을 못하거나 뭔가 기기를 활용해야 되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수업 시간에 막 등장하면 안 되죠. 막 들어오셔서 너 왜 대답을 안 해? 이러면 안 되지만 혹시 어머님이 뒤에서 왔다 갔다 하시더라도 그것까지 선생님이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또 학부모님들은 사실 링크가 보통 카톡으로 가잖아요. 근데 할머니가 키우는 친구들은 그 카톡에 있는 링크를 하나하나 막 이렇게 채팅창으로 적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집에 타블릿 PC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PC 카톡도 깔아놓으셔야 할머니가 아이를 보거나 할아버지가 아이를 봐도 선생님한테 카톡이 오면 그냥 그대로 눌러서 입장 가능하게. 이것 때문에 실제로 할머니들은 온라인을 못해요. 저는 선생님 저 회사에 있는데 난리 났어요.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이거 못 들어요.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PC 카톡도 깔아두시고, 그리고 또 그거 아시죠? 줌은 동시간대에 다른 방이 생성이 되면 안 되잖아요. 한 아이디는. 그렇기 때문에 링크를 너무 미리 주면 다음 수업하는 아이가 빨리 들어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연습용 링크가 하나 뭐 있다거나, 그러니까 항상 보통 이제 온라인 수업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온라인 강의. 기업이나 도서관에서 강의할 때도 링크를 하루 전에 주지 않습니다. 아무나 막 들어가 버리면 꼬이잖아요. 그래서 수업 30분 전이나 1시간 전에 줘요. 근데 요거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럴 때는 미리 PC 카톡을 깔아두고 선생님에게 링크가 오면 30분 전 정도에 오면 딱 좋거든요. 눌러서 들어갈 수 있게. 이것 때문에 이제 하나씩 이렇게 검색해서 치느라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너무 나는 기계치다. 그러니까 어머님들 중에 나는 너무 기계치다 이런 분들은 조금 미리 좀 PC에 깔아놓으셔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혹시 아이를 돌보고 있을 때는 도와주시면 좋죠. 아이가 미술을 너무 좋아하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온라인을 켜지 못해서 온라인 쌍방향 수업을 못한다. 그럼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머님들이 조금만 이렇게 체계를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그럼 좀 정리가 되시나요? 제가 할 말을 다 했나? 제가 진짜 내용을 많이 썼는데 모르겠어요. 결국에는 제가 내용을 <laughs> 정말 많이 써놨는데 결국에는 영상을 켜면 그냥 머릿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전달하고 싶은 그 디지털 에티켓이에요. 우리 아이들은 저희와는 다르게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디지털 기계를 만지면서 태어나요. 화면 넘기는 거 아주 2살, 3살도 아주 잘하잖아요. 그래서 에티켓이 뭐냐면 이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교육부와 문체부가 제안한 디지털 에티켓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어린이들에게는 한 3가지 정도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 온라인 쌍방향 수업을 할 때는 교사도 얼굴을 보여주고 친구들도 얼굴을 보여주기 때문에 나도 반갑게 웃으면서 얼굴을 보면서 함께 수업을 한다. 이것이 실제 교육 현장과 가장 비슷하게 할 수 있는 에티켓입니다. 두 번째, 내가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나 아이들의 얼굴이 막 보입니다. 재미로라도 함부로 막 사진을 찍지 말 것. 초상권과 저작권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교가 아닐 뿐이지 집에서 하는 온라인 교육도 교육 공간이기 때문에 막 갑자기 온라인 수업을 하다가 누워버린다거나 피아노를 막 친다거나 막 리코더를 부른다거나 이러면 다른 친구들에게 방해가 되겠죠. 그래서 온라인 쌍방향 수업도 수업 시간이라는 거, 이런 것들 반드시 어머님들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버님들과 어머님들이. 그리고 VOD 녹화를 볼 때는 핸드폰은 좀 화면이 작아요. 어차피 앞으로 아이들이 유튜브나 게임, 그 다음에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한다면 전문가들은 아이들의 시력 때문에 핸드폰보다는 보다 큰 화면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타블렛이라던가 노트북으로 좀 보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미술 수업의 종류와 장점과 단점, 에티켓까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온라인 미술 교육이 정말 많이 발전할 수도 있고 또 오프라인이 더 다시 발전할 수도 있어요. 하도 온라인을 많이 보기 때문에 오프라인을 그리워하는 친구들도 여전히 많거든요. 하지만 둘 다 존재할 것 같아요. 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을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여러 학부모님들도 온라인 교육에 대한 다양한 관점들도 한번 인문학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선생님들도 좀 꾸준히, 정말 저도 거의 요즘에는 한 달째 온라인 교육 관련된 책만 새벽 내내 봤거든요. 막 지금 책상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막 알라딘에서 책 30권 사고 막 이랬는데, 연구하시고 어떻게 내가 나만의 재미있는 온라인 미술 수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교육 방식과 교수법, 교육 철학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어떠한 교육 방식이나 철학도 모든 아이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절대적으로 필요 없다, 이런 것들은 없어요. 우리 아이의 성향과 상황과 스타일에 따라 다 다르게 결정하게 되고, 교사 역시도 융통성 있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 역시 이 영상을 보고, 아, 나 온라인 미술 수업에 대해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네, 한번 해볼까? 이러셔도 되고, 우리 아이에게는 이러셨으면 좋겠고, 나 온라인 수업 다른 과목은 몰라도 미술은 못할 줄 알았는데 이소영 선생님 말 들으니까 되게 의외로 괜찮네. 아, 아이가 혼자 있어야 되는데 VOD 온라인 수업 해볼까? 아니야. 아무래도 아이가 친구들 많이 못 만나니까 쌍방향 수업 해볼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선택을 해간다면 아이 역시 아, 엄마가 집에만 있는 나를 충분히 잘 건강하게 케어해주고 있어. 우리 엄마 바빠도 나는 재밌는 소통을 하고 있어. 이렇게 좀 인식을 하지 않을까요? 자, 제 영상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사실 제 개인 유튜브에서는 명화 소개, 현대미술 소개, 전시회 갔던 것들, collecting했던 것들, 이런 것들 많이 소개를 했는데 저희가 회사 교육기관이 여러 개인데 유튜브를 거의 안 했었어요. 근데 빅피쉬 유튜브는 다행히 있었는데 앞으로는 이 빅피쉬 유튜브를 통해서 어린이 미술 교육에 관련된 팁이라던가 아니면 궁금증, 학부모님으로서 내가 우리 아이의 그림을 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고민이다, 이런 것들 좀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잘 보고 컨텐츠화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 집에 있는 시간 너무 길죠. 그러다 보니까 가족끼리 싸우기도 하고 좀 답답하기도 하고 그런데 좀 어떻게 하면 집에서 재미있는 이때가 아니면 또 못 보내잖아요. 시간을 보낼까 생각하면서 좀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역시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유튜브를 통해 또 인스타나 블로그를 통해 제공할까 꾸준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